<laughs>
어, 휴.
가자 가자. 오른쪽으로 가. 아, 잠깐만 뭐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시프트 눌러.
음.
아, 나 이제 들리지?
어, 들려 들려.
어, 들려, 들려, 들려.
아하.
우리 방분이 잘 때까지 못 깬다는데?
나 아까 응. <laughs> 아, 우리 천오 어
<laughs> 천오백 미터야.
설마.
천오백 미터.
어,
응?
어.
금방이야, 금방.
천오백 미터야.
안 내려가죠? 예, 됐다.
<laughs> 하나, 둘, 셋.
스페이스바 누르래. 가자 바로. 셋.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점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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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거.
점프!
어렸을 때 트램펄린 타봤지?
좋아. 응.
들어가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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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있잖아, 여기.
가자 가자.
맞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응. 가자 가자.
쉬워, 쉬워.
여기,
올라가 올라가. 어렵지 않아.
여기가 이제 문제네. 여기 조금 띵, 띵킹 해볼까?
여기였다.
아니 이거 걸어가 이거.
우리 천천히 가자, 이거.
어, 천,
그, 순,
천천히 해.
좋아, 좋아.
순번 정해. 순번 정해.
이번에 범인, 범인 찾아.
어.
범찬다고?
범인을 찾자고?
<laughs> 그,
한 명은 떨어져도 되거든?
어디로 가?
끌어올릴 수 있거든?
예?
오른쪽, 오른쪽으로 갈까?
어,
오른쪽. 어, 일로 가자.
어, 오른쪽.
어, 확인. 일로.
아, 오케이. 이거 하고 좀 키울게요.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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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아.
올라가고. 아, 이거 안 어려워, 얘들아.
그래.
어렵진
응, 안
세심,
않네.
어려워. 가자, 가자.
세심하면 돼.
맞아, 맞아. 급하지만 않으면 돼. 성격 급한 사람 있니?
어디가, 어디가? 양또 어디가?
<laughs> 앙또 뭐하니?
<laughs> 앙또 방금 뭐야? <laughs>
아, 야, 여기 아닌데?
거기 아니야?
봐라, 내가 얼마나
아, 얘들아.
그래요. 어, 그래요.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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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올라가, 올라가. 끌어. 야, 할아버지 힘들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라고 떨어지다니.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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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뒤에, 뒤에, 빨리 끌어, 끌어, 끌어.
끌어, 끌어.
끌어.
떨어져.
이, 이, 끌어. 아, 괜찮아. 얼마 안, 안 떨어졌어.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셋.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니. 어, 금방 가. 바로, 바로.
<laughs> 올라가자, 올라가자.
얼마 안, 어, 올라가자고?
어, 올라가면 바로 오긴 하던데.
아, 까비, 까비. 올라가면 바로 가. 어.
아,
다음번에는 올라가자.
확인.
음,
올라가자, 올라가자.
얼마 안 떨어져서 다행이다.
인정, 인정.
그러니까, 어. 길 알았잖아. 아니, 이게 길이 다 이어져 있는 건 아니구나. 미로구나.
내가 잘 간 거였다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앙,
아이, 참.
오케이, 오케이.
앙, 앙또.
앙또 일선서?
일선, 어.
응, 앙또 일선서 일선.
어.
어, 어디가, 앙또, 앙따,
<laughs>
어, 야, 야, 앙또야.
앙또 어디가?
거기 아니야, 거기.
앙또 어디가?
아, 뿌이가 거기 아니야.
아, 뿌잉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laughs> 진짜로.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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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어, 새 출발해.
반가워요. 제가 지각을 좀 했어요.
<laughs>
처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우리 얼마 못 가서.
뿌잉, 뿌잉 씨 어디 갔어?
그래야 좀 움직여줘.
뿌잉이 설정 중.
아, 설정, 오케이, 설정.
음,
어, 아까 디코 설정 안 됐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이제 들리지?
어, 들려, 들려.
어, 잘 들려, 잘 들려.
아, 사람 소리가 쪘다 그래가지고. 오케이.
음,
가자, 가자. 아니, 나 아까 안 움직였는데 그냥 떨어지던데?
<laughs>
그래?
이거 한 명 떨어지면 우리가 밀리는 것 같아. 맞잖아.
어, 한 명 떨어지면 그 양옆에 두 명이 밀리는 것 같아.
음.
아, 그래?
음.
대각, 대각선은, 대각선은 잘 안 밀리고.
나 아무것도 안 움직였어. 바로 이 눌렀는데.
나의 스노우볼이었던 것인가?
아쉬운 거야.
어, 까비, 까비.
아쉬운 거야, 아쉬운 거. 가자, 가자, 가자.
어, 하나, 둘, 셋. 바로, 바로.
빨리 하자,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여긴 쉽잖아.
어, 아, 이거
어.
쉬워.
눈치껏 해, 눈치껏.
어,
응?
아.
바로, 바로 와.
어.
나 바로 갔는데?
어, 바로 가, 바로.
빨리 와줘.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와, 바로.
<laughs> 나 점프가 안 돼.
아, 예?
바로 가, 바로 가.
아니,
<laughs>
나
야,
바로 가.
점프가 안 돼.
이거 개구리 뭐해?
바로 가.
점프가 안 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야. 나 안 가져.
아, 달려, 달려.
안 가져.
바로 가.
아니야, 앙뚜랑 나랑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방금?
바로 가. 아, 무슨 소리야. 나 한 번도 안 떨어졌는데.
<laughs>
바로 가, 바로 가. 달려, 달려.
아, 됐어.
달려.
달려, 달려.
이게 그리고 양옆 사, 사람들의 영향을 받네.
어, 그런가 봐.
맞아, 양옆에 누가 있는지 중요하다, 이거.
헉!
<laughs> 아, 큰일이네.
<laughs>
내 옆에,
<laughs>
자, 내 옆에 제발. 내 옆에 아까.
내 옆에 뿌잉이랑 앙또네.
에? 무슨 소리죠?
에?
우리가 제일 잘하는데?
아니구나, 개구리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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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이거.
아니, 누구야, 진짜로.
아, 누구야.
<laughs> 이건 누구야? 이거 진짜 범인 누구야?
아, 이거 진짜 누구야, 이거.
진짜 뭐하냐?
아, 이거 누구야, 이거 진짜.
<laughs> 이건 누구야?
아, 진짜.
나 아니야.
아, 이거, 나 아니야, 이거.
나 아니야.
다 아니야.